맘, 맘, 맘스터치는 impostor가 아니었습니다.
맘스타크래프트.
<laughs> 임피스 impostor가 아니었습니다.
아이 씨발.
아니 그
정답 바다 코끼리.
아, 자, 안녕하십니까. 제 이름은 인간 삼이고요.
어 잠깐 심장이 소리가.
여기 계신 분은 노부고요. 저희를 상대하는 이분들의 이름은 이름이 씹혔네.
가을에 오래된 시리즈다. 이름이 씹혔어. 난 유태다.
난 의사다.
난 뭐잖아.
모자라.
이보시오 의사 양반.
형님 심장이 멈출라요.
당신네들 허접치다면 병신을 만들어줄 거예요.
유리 씨피알! 유리 씨피알!
당신들 허접치당한 병신으로 만들어준다니.
그런 거 할 필요 없다. 나는 짱돌이다.
짱돌 짱돌.
나는 짱돌이다. 나를 도울 자도 뽑아라.
도, 도? 나를 이길 자는 무엇인가?
내가 이 세계를 구하고 말겠어. 안 되면 진 거 가위바위보! 미안, 상대가 돌잖아.
역시
아니 바, 독이면 바위를 해야지 뭐 하는 거야.
아 옛날에 나
더 싸우겠는가? 아니, 됐네.
신기하네. 어떻게 가위로만 이겼지?
아니 당신 바위잖아.
어째서 구멍이 아닌 것이냐?
아까도 아까도 돌덩이라며.
먹어라.
바위를 찔렸다.
뭔가 얘가 젤다인 거죠? 네, 맞아요.
아, 진짜였어? 젠장.
기회를 가이시노 생게요시로 있소노. 오케이! 태극기! 에이티씨!
발동시 빙기.
어. 여섯 장. 하나, 둘, 넷,
여섯 장
마침 육시네.
넷, 다섯, 여섯. 씨발.
습관의 육상둥이.
따로 자, 일단은 증지 깔겠습니다.
오성화투성이. 자, 제외되고 두 장 드로우.
예.
어디야 저기?
와.
의식의 준비. 오. 서치. 홀. 오.
아.
홀. 밤하늘의 콜.
코로나레포. 코로나레.
홀을
미역으로.
홀, 왜 그래? 파레그 효과 발동.
대우와この기억가 이젠 버리나.
이 카드를 째고
아니 저게 뭐야?
패에서 오쿠를 째고 메가리스 밤하늘의 콜 의식 소환.
더, 더 많은 바퀴를.
<laughs> 더 많은 바퀴를 와.
오프야?
밤하늘의 콜 효과 발동. 묘지에서 메가리스 파레그를 패로 회수한다. 의식의 준비. 덱에서 의식 몬스터를 서치한다.
레벨 칠 이하의
턴제한 없다. 턴제한 없다.
이건 버려 뭐
이게 솔직히 테마 자체가 가장 축복받은 건 의식이랑 pendulum이 아닐까. 자체 그냥 그 자체 서치가 있잖아.
그건 저주받은 거야 이 새끼야. 그 저주받았으니까 그딴 걸 받고 말지. 야 그런 게 그런 게 엑시즈나 싱크로한테 가서 봐.
아니지, 뭐지, 서치를 얻는 대신 승리를 잃었잖아.
그렇지. 그런 거야. 재미밖에 안 남았어. 아유 이래서 메인에 들어가는 파란색이란.
네?
메인 말이야 메인 새끼야. 액트 말고.
액트 파란.
Turn end 하겠다.
아, 한 장밖에 못 먹었.
나는 저점이 마련되었다.
그 다음 누구 차례죠?
내 차례야.
너무 짜증.
My turn.
이게 뭐예요?
Draw.
야, 완전 망, 이 사람 망했는데요?
걱정 마라. 좋은 방법이 있다. 너에게 믿겠다. 엔드다.
End phase 턴의 효과를 체인하겠다.
어?
의식 소환을 할 수가 있지. 내가 하기트와 오키를 제물로 바쳐서
근데 혹시 나 그건 아니야.
뭐야?
덱에서 의식 소환하겠다.
기시키 쇼칸.
나와라! 내가 베토르! 베토르의 효과 발동. 묘지에 존재하는 의식 몬스터 세 장 있음으로 상대 카드를 세 장 대상 파괴할 수 있지.
골라 골라라.
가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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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괴하겠다.
아티팩트 있으신가요?
오케이. 일단 파괴 능력 하나 얻었고. <laughs> 파괴 능력 하나 얻었고.
Turn end.
드로우. 밸런스 로드를 소환하겠습니다. 밸런스 로드의 효과를 발표. 천 라이프를 지불하고 난 이번 턴 사이버스톰 몬스터를 한 번 더 일반 소환할 수 있지.
그 저기 지금 중지 발동돼?
어.
오케이.
아, 나 내 페이지요.
아니 근데 예패로 해야, 아니, 아니 유패 형패로 해야 되잖아. 얘로.
예패?
아니 죄송합니다.
난 예패다.
예.
<laughs> 그렇다.
난 예패라고 하!
난 예패라고 하.
난 예빼라고 하?
참비 시그마와 벨, 자 자신 필드 위에 자신 엑스트라 몬스터 너네 몬스터 두 장 참비 시그마를 일반 소환.
어? 유토피아 레이.
어.
가자. 오버레이.
아니 뭐 하는 짓이야 이게. <laughs> 안 돼요.
오버레이 엑시 시그마 자체로 오버레이 엑시 소환.
정답 천재지변. 어?
팔람베르시안 팔람베르시안 효과.
어 잠깐만. 대기에서 쓰러졌는데?
아,
이분 이
어차, 어차피 난 죽어있으니까 전개는 하고 있으라고. 넌 지금 시체와 싸우고 있는 것이다. 난 살아있는 시체가 아니야.
부!
죽어있는 시체지.
부! 부짜라니!
푸짜라티.
조르노 마카세타서 부부.
강자께서 지루해하신다.
아니 어찌 의사!
빨리 전개나 해라.
이게 내 최후의 카드야!
바로 계속해 시작 섞어줄게.
자, 내가 언제부터 파이널 시그마를 뽑는다고 말, 말을 했었나?
지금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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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럼 뭐 할 건데?
링크 소환.
예.
나봤자 저 링크 백이었지 이제.
사이버 톡이야.
바라대로.
아 잠깐만, 링크 전개로 나오는 건가? 은근
플래시 메이지의 효과를 발동. 묘지에 존재하는 팰러디언 몬스터 소환.
은근 피티에스디 생기고 <laughs> 은근 피티에스디가 오군.
팔 레벨이야.
팔 레벨이야?
팔 레벨이야.
나이스. 어... 히트소울? 아, 종족이 다른 그 종족이 다른 사이버스 몬스터라서 안 된다. 미안.
뭔?
아니?
잠깐, 종족이 다른 사이버스요?
아이씨.
아, 효과 몬스터 두 장 이상
아이씨.
나와라 트랜스포머.
있는 거 트랜스포는 되지.
야, 잠깐만, 종족이 다른 사이버스 쪽은 뭐야?
어? 아니, 속, 속성이 다른, 속성이
종족이.
<laughs> 종족이 다른 사이버스 몬스터.
다른. 나 지금
말실수 확인합니다. 종족이 다른 사이버스족이 뭐죠?
아이 악세스 코드 토커.
어.
안 보여. 액세스 코드 토커 홀로그래픽 레어의 효과를 발동.
아니 안 보여.
플래시 메이지를 제외하고 파괴.
뭐야. 내 최후의 파물까지 죽었어.
자, 지대상 파괴까지 냈으니 이제 난 뭘 해야 된다? 너 팔 렙이네요.
와, 아니. 이거 말고는 승부가 없을 것 같구나.
파이널 시그마.
근데 보급도 별 쓸모는 없어 보이는데.
근데 딱히 얘로만 공격해도 끝나는데.
액세스 코드 두 방 빵빵.
야 미친. 잠깐만, 엑시즈 두 마리가 다 나왔네?
좋아. 카드 한 장 넣고 turn end다.
에스에스 공격력 몇이야?
사천삼백이야.
사천삼백? 파이널 시그마는
아, 그래서
삼천이야.
삼천이다.
그래서 전 라바골렘 던지면 된다고요?
네.
네.
제 차례죠?
어.
예.
백, 백과의 유대를 믿어. 라바골렘을 창조하는 거야.
야, 내가 이 업데이트템을 넣길 잘했다 진짜.
괜찮아, 전개되네.
전개는 당연히.
미안해.
아마존의 턴.
아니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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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 진정하세요.
아, 미안. 안녕하세요.
<laughs> 그래서 비강형 세이퍼트 일반 소환,
예.
죄송합니다.
세이퍼트 효과 발동. 그래서 백룡 보내고 덱에서
아, 씨발 도움 될 것 같은데? 어?
어?
어? 덱이 중화가 됐는데?
중화된 그냥?
중화된, 중화된이다.
덱에서 아백룡 패 넣습니다.
예.
예.
일단 액세스는 터질 수 있다.
어.
설마 묘지에 있는 카드가 필요하니?
아니요, 괜찮아요.
그래, 여기다 넣을게.
존나 단호하네.
해서 트레이드 발동, 아백룡 버리고 덱에서 카드 두 장 가세요.
예. 가세요.
어. 에, 인간이가 알아서 다 해줄 거야.
어.
해서 용형묘 발동?
예.
덱에서 드래곤 보내고
저는 믿는 깡이 있어요.
백룡 보내고
예.
서폿 원딜.
석 백성 보내고 백룡 보내고.
트롤.
드롤 한 판 해볼까? 드롤이 좋다.
자, 여길 다 못 누를게.
생각해보니까 파이널
우린 지금부터 이야. 이라고. 여기가 일이라고.
어 파이널 시그마까지는 처리 가능할 것 같은데.
의, 의사형,
어, 그래?
아, 그래, 해봐, 한번.
의사형 부담이 많구나.
얘 효과로
한번 해보렴.
내가 미안하다.
효과는 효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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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효과 영향 안 받고 얘 어우 흉측해라.
어. 어우, 어우, 흉측해라.
<laughs> 아니 끔찍한 흉측하다고. 어.
어우, 흉측해라.
답이 없니?
얘 답이 없네.
누가 이런 끔찍한 혼종을 낳았단 말인가.
인간상이요. 잠시만, 공격 몇이라고?
사천삼백이요.
비광역 세이퍼 때린다.
예.
예?
때리겠다고.
네?
어.
손님 맞을래요? <laughs> 맞을래요?
네? 네? 맞을래요? 네? 맞을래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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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만 오천 대?
너 목소리가 아니라 숨도 아니?
깨고.
야야. 백룡으로 공격하면 백룡 공격하면서 묘지에서 죽음으로 파괴는 면한 면한다.
오!
예.
오.
파이널 시그마 타깃이 파이널 시그마의 효과 발동.
내 카드가 두 이제 돌아와.
지금이다 우라라.
오케이. 자, 거기에 체인하지 않는다 따라 도리끄라요.
도리끄다요.
자, 그럼 거기에서 묘지도 같이 발동.
시그마. 예, 시그마.
더 많은 마티를 일단 특, 일단 특수소환에 한번 들어와시고 엑시즈 소환에 한번 더 들어와시고.
서큘러. 서브트라. 예. 어? 누가 엑시즈한데? 데이거를 되돌리고 싱크로 소환. 염창기 파이널 시그마 두 장째.
<laughs> 눈이 떨린다. 지금 눈이 떨린다.
야한자토. 네.
어떠냐? 압도적으로 수세에 몰린 기분은.
에이 에이 진정하시고.
이름을 지어주마.
묘지에서 세이퍼트 효과 발동 제외하고
하이.
예.
묘지에서 드래곤족 패 드래곤족 칼리아 패놓은 아백룡 다시 패놓고
하이.
그래서 백룡 보여주고 아백룡 놓고 아백룡 효과 발동 다시, 다시 엑시즈 타격. 방금 들어온 잉어머신 고고 발동.
잉고마신 고고.
내 모치.
그걸
그만.
죽을 뻔했.
와, 뭘, 뭘 뽑는 그 이상이야.
자, 상대가 알고 이게 잘 섞어서 제발 비비미감이 나와줘야 될 텐데 <laughs> 제발 잘 고르.
에이, 꺼져, 씨발. 그거 서치해, 임마.
알았어요. 아니 왜 선택까지 선택하지 않을 걸 고르고 있어?
왜냐고? 우리는 반대로 하기 때문이다. 난 앞으로만 가지. 난 앞으로만 가지.
아니 뭐.
역돌격!
아!
어?
계량탄과 열돌격!
역돌격? 역돌격! 지금 내 앞에서 역돌격 얘기를 꺼낸 거야. 내 앞에서 역돌격 얘기를 꺼낸 거야, 지금.
아니, 공구리야! 계란탄과 열돌격! 아!
어 잠깐만요. 얘 전투 데미지만 두 배지.
예.
오 흉측해라.
예.
어우, 흉측해라.
땅콩으로 버텨. 걔 전투로 파괴 안 되잖아.
아 그러게? 아 그걸 생각 못했네?
어?
그걸 생각 못했네? 그걸 생각 못했네?
어?
얘 전투 파괴 안 돼.
올.
카드가 싱크로 소환을 성공했을 경우에 상대 필드에 있는
들어.
아, 왔다.
카드를 자신 묘지에 싱크로 몬스터
못할 것 같아.
아이샹.
수만큼 합 모두 파, 그러니까
지금 내가 의식 소환을 하려면은
어.
아, 못해.
파이널 시그마를 제물로 바쳐야 되는데.
이상으로 하고 발동할 수 있다.
아니, 씨.
파괴하고 카드
아니, 전투로 파괴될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없애버리는 것인가?
아
얘, 이, 이.
나의 이 카드의 혼을 이어받는 거야.
근데 임마가 지금 전투로 파괴가 안 된단 말이야.
어.
예, 그리고
지금 무슨 지랄을 해도 얘를 한 번에 킬을 못 낸단 말이야.
아니야, 킬 될 수 있어. 얘가 있잖아.
무슨 근거로? 잠깐만, 묘지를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묘지를 보자.
무슨 근거로 말하는 거냐고? 이 근거로 말하는 건데?
그러면 한 턴만 뻐길까?
한 턴만 뻐겨줘.
Turn end.
찐돌 마스터.
너의 턴이야.
일, 일단은 일단 임마를 믿는다.
제발 샤이닝.
어.
제발, 제발 샤이닝 드로 한 번만 도와줘.
스베테노 헤카오.
뭐가 이상하긴 한데 이게 아니 이게 뭐야? 아닌데? 됐다. 용영으로 발동. 됐어.
너 괜히 믿은 것 같은데?
세상에.
아니 장난이라 뭔가 됐어. 확실히 된 것 같아. 잠깐만. 소니 유티아 보내고 한 장 더 묘지로 보낸다. 아니다, 죄송 미안 죄송합니다.
아백룡.
아, 잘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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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냈어 벌써.
뭐하는 짓거리야? 뭐하는 짓거리야 저게?
유티아 유티아 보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희광용 어. 희광용 제외하고 여기서 묘지에서 아백용 다시 채워먹겠습니다.
예.
예.
파워레인저 그린.
꼬라박고
전투 파괴인가?
힘들겠다, 진짜.
그럴 것 같아요.
전투 파괴?
어.
제 전투 파괴 돼?
돼.
네,
돼.
왜요?
전투 파괴 돼.
지금 사천도 삼천이고.
뭐야?
삼천만 넘어가면 돼.
삼천만 넘어가면 돼?
예.
그렇지.
백룡 보여주고 백룡 보여주고 아백용
그리고 백룡은 서치되지.
보여줘.
예.
백룡 보여줬어요. 아니 <laughs> 너무하잖아.
아니 대충 그냥 이렇게만 했잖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지금이나.
What's your name?
라이네.
덱에서 백룡이 특, 아니 뭐야, 덱에서 창기가 서치지 백특서가 아니라.
My name is Giovanni Giorgio.
여기서
그리고 저쪽에 서치해가지고 서치
예.
백룡이 특수.
못해.
아 그렇구나.
어.
My name is 찌기.
잠깐만. 찌끼
융합 있는 거 아니야?
그래도 백룡 융합 발동.
예.
오우, 쉣.
묘지에서 백룡
블루 아이즈 산타이
백룡.
백룡 백룡
백룡.
백룡.
세장 대고 되돌리고.
블루 아이즈 산타이.
아 맞. 되나?
성고쇼다.
난 다이유도
일단 킬은 되겠네.
힐 되나? 그렇다면은 힐이 되면은 상관없지.
네가 컸다.
로망을 보여주겠다.
어.
그러니까 그러면은 얘를 뽑아야지.
아.
어허.
궁극의 푸른 눈의 아룡.
푸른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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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가운데 아, 아, 아.
이러고 방송
아백용으로 깨겠, 아백용을 깨겠습니다.
예.
전투 파괴를 서치는 안 되고.
자 그리고 둘이 같이 공격.
누구를?
뭐.
저거 두 번 공격할 수 있지 않나?
어 그러게. 배트 몬스터야 몬스터야 이건.
그거
에라이.
우와, 오백 남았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이걸?
난 살았다.
야, fireball.
다이아볼.
플레이어 발사를 급식하는
Fireball.
혹시 permission 있으신가요?
일반 소환에서 뭐 칠 거 없어?
없어.
아, 없어? 오케이. 사이드?
어.
영.
해도 의미가 없어.
패턴 드로우! 넌 뒤졌다, 이 새끼야. 창기 다이어 소환.
다 다이아상 다이아상.
다이어 효과 발동. 자신 묘지에 레벨 사 사이버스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한다.
더 할 게 있어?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나? 밸런서 로드. 밸런서 로드의 효과를 발동. 천life를 지불. 난 이번 턴 한 번 더 일반 소환이 가야지. 창기 나블라를 소환.
이게 있었어야 했는데.
다이어와 밸런서 로드를 다이어와 밸런서 로드를 링크 마커에 세트.
아이즈 아이즈.
쥐골렘 크리스탈아트. 쥐골렘 크리스탈아트의 효과를 발동. 이 카드 링크 마커 앞에 링크 몬스터를 특수 소환한다.
설마 주창?
업데이트 제머.
야, 링크 마커가 뭔데?
창기 나블라와 업데이트 제머를 링크 마커, 링크 마커에 세트.
블링인가?
링크 소환.
주창이 나오나?
나와라.
창이
트랜스코드 토커. 트랜스코드 토커의 효과를 발동.
창 이미 썼잖아.
이 카드 링크 마커 앞에 업데이트 제머를 특수 소환.
이럴 아, 두 장일 리가 없어.
트랜스코드 제 트랜스코드 토커. 아, 잠깐만.
아, 대 나온다. 누, 누군지 대충 감 잡혀.
가자! 링크 소환!
아, 설마.
파이어워드 드래곤!
아, 매너 원드거.
파이어월?
그야 파이어월 드래곤의 효과를 발동.
사이버스.
궁극의 푸른 눈의 아룡을 덱으로 되돌린다.
대상 안 돼.
대상 안 돼?
어.
대상이 안 돼요.
어?
내가 씨발 너를 왜 믿었냐고.
대상이 안 돼.
아이샤.
그 쌍풍령 하실?
어? 자신, 자신 또는 상대의 필드 묘지의 몬스터를 대상.
대상이야.
어? 설마 아니야 아니야.
가자! 가자! 엑세스 코드 토큰을 땡으로 되돌린다!
잠깐만, 저거로.
어.
사라니 링크 쇼칸
공격력이 육천삼백.
마다미르 같은
마나미르 세카이스타르 가세오차이 링크 쇼칸 아나레로 링크연 어세스 코드 토카
쇼간 악세스
근데 사하고 삼으로 링크해서
삼, 일, 사. 액세스 코드 토카 효과를 발동. 파이어월 드래곤의 링크 마커만큼 공격하면 사천 올린다.
삼, 일.
육천삼백.
이게 되네.
액세스 코드 토카 효과를 발동. 바람 가제속제노 아크스테이토 테마오 요관시 악세스 인테그레이션 覚悟しろ。我が高潔なるモンスターがお前を出世する。
我が高潔なるモンスターが出世する。
간다.
난 앞으로
이천삼백짜리.
나다 나다.
도망가지.
좋아, 난 이걸로 턴 엔드다.
아까 내가 그거 힘을 도와줄게. 내 엘프상 위에서 힘을 보여줘.
아니야. 뭐야 이게.
뭐 하는 거야?
この一撃に全ての笑顔を。
이 상황을 타파할 수 있는 게 딱 하나 있긴 있거든?
뭔데?
아니
뭔데?
그 카드가 나와줘야 돼?
알려주겠냐?
그 카드가 나와야 해?
어 하나인지 아니
블랙 매직 더 세븐스 원.
바로 그거였네.
바로 그거네.
그거네. 그게 맞네.
아 아니면 마하드.
마, 어, 마,
진짜 소시가 마하드 나오면 이길 수 있어.
맞아, 못 이겨.
마하드.
못
근데 얘
본인 그 오천이네.
이겨.
육천삼백이라 마하드 못, 마드로 못 이겨.
육천삼백이야. 마드 오천임.
아 미친. 그래서 빙고머신 보고 발동.
오케이.
이제 이제는 리얼로 도박이야.
이제
빙고 머신.
진짜 도박이네.
진짜 빙고 해야 돼.
빙고 머신 아백.
빙고 머신.
삼분의 일 확률 그것만 뜨면 돼.
아, 여기서, 여기서 우리는 아백용을 걸러야 하는 것이다.
아백육 나오면
아.
나도 떨려. 미안해. 미안해, 나도 떨려.
어떻게 나와?
허허, 이 난국을 어찌 돌파해야 한단 말이고.
과연
유희야,
빨리 해.
빨리 골라.
밑장을 빼.
밑장을 빼.
유희.
유희야.
이러다 날 새겠어. 어서 빨리.
밑장을
이러다 빨리 해.
밑장을 빼.
이러다 날 새겠어.
보여줘야죠.
보여줄 거야. 아니 근데 이거 안 보여. 이거
육십 초 후에 공개합니다.
안 보여주지.
아!
근데 이제 여기서 아백용 튀어나오는 거야. 에, 아,
아.
전설로서 일반 소환 통상사진 통상 샌드 몬스터 릴리스하고 엑스트라 덱 링크 소환
예.
앨리스.
알미라스 알 묘지로 백석 효과를 또 덱에서 백룡을 패 넣는다.
알미라.
예?
오, 아, 이, 이렇게 아백용.
그리고 묘지에 존재하는 아 묘지에 존재하는 아백룡은 백룡으로 소집되지. 궁극융합 발동.
너리.
오야.
또 쌍풍연료?
그렇다.
블루아이스 마스터 드래곤!
저거 저거 그러고 보니까 제 전투했을 때 전투 파괴 안 되고 상대
점수 파괴 안 되고 얘 제외되고.
전투 파괴 안 되면 상대는 제외된다.
제외.
잠깐, 얘 공격 몇이라 했지?
육천삼백이요.
살아.
오, 사네?
오! 사백 남아!
안 해?
사백.
사백 남고 살아 그 와중에.
펑.
어.
오.
제외.
가세요.
그치만 제외되었다.
와. 하지만 너의 제외전은 아주
그러고.
영.
훌륭한
영, 영,
아야.
아니 잠깐, 나한테 공격하면 나한테 공격 오는 거잖아.
영.
어, 영, 영.
영.
아프지도 않군 그래.
엔드.
貴様の拳など体には効かない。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당연하지. 프리 체인으로 릴리즈 해서 사천 삼천 넘으면 되거든?
아 그래?
난 넘을 수 있어.
실, 실전 파괴 뭐.
어? 패에서 메가리스 벤토로의 효과를 발동한다. 이 카드를 버리는 것으로 의식 소환할 수 있지. 캘리스나인과 사왕 제물로
뭐야?
그러세요?
뭐라고요? 어, 아니, 씹고, 너, 너 딱 안 먹냐고.
인간 채널이야. 괜찮아.
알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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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소리 넣을 거임.
이시키쇼카 거의 메가리스 바이그.
아, 맞다, 저거.
의식 소환에 성공했을 때 사원 리치로드의 효과로 이 카드를 패로 달아주고 팔의 공격력이 유지되는 의식 몬스터의 수 곱하기 삼백 포인트 올라간다.
어.
하나, 둘,
네 공의 위지다.
진짜 끝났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천백 상승.
넷, 다섯,
어 얼마야?
사천육백.
이게 바이그 총액 생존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야, 야 진짜.
야, 최후까지 잘 싸웠다.
그니까 적자사.
자, 보상은.
잘 해냈어요.
아주 잘했어.
빵빵 터뜨리고 있어요.
아,
아주 완벽합니다.
와, 아까 내가 한 게 맞았어. 나, 나도, 나 언제 플레이하고 있었지?
페일이 맞네. 잘, 잘 해냈어요. 빵빵 터뜨리고 있어요.
잘했어요.
아,
빵빵 터뜨리고 있어요.
와, 야, 어 잠깐만, 주인장끼리서 이겼네.
이제
제이 회 배틀시티 우승자네.
미치겠네.
대충
최종 승리는 덤입니다.
저,
와,
안녕하세요. 저는 덤이라고 하고요. 이 새끼는 더머입니다.
덤디덤 좀만 기다리게 꽃에 물을 거의 다 주었다네.
덤디덤.
범승. 덤디덤 씨발.
아, 대충 대충 이제 진짜 원작 태어나가지고 여기서 이제 중간에 서가지고 이러고 있는 거지.
마, 정말 덤으로 이겼네요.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와, 야 이게 게임이지.
바카시마스!
뭐,
야!
난.
야메라.